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하야 가족들하고 한 테이블에 앉아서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갖는데요. 저는 참 좋습니다, 오늘. 유성훈 목사님도 뵙고 이 자리에서 또 두 분 기자님도 이렇게 같이 대화할 수 있어서 참 좋은데, 박 기자는 아무래도 현장을 많이 다니잖아요.
예.
지금 한국교회 위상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고 있어요?
아무래도 예전만큼은 못한 것 같고요. 그 뭐 전체적인 안티 기독교적인 사회 분위기도 그렇고 이제 교인 수의 감소도 그렇고 좀 우려되는.
예, 예, 예. 저도 이제 그 점이 참 우려스러운데, 정서적인 배척을 당한다는 건 대단히 큰 문제가 아닌가 싶어요. 한국교회의 오늘날의 위상을 저는 3.1운동 당시에 한국교회와 좀 비교해 보고 싶어요. 3.1운동 당시에 우리나라 전체 인구가 한 2천만 명 됐대요. 그 중에서 이제 불교, 유교 인구가 한 15% 정도 됐고, 또 이제 천도교 인구가 그 당시 상당히 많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한 10% 정도. 거기에 비해서 한국 교회 기독교 인구는 25만 명이라고 해요. 그러면 1.2%밖에 안 돼요. 1.2%밖에 안 되는데 한국 사회를 주도했거든요. 특히 3.1운동을 주도한 걸로 알고 있어요. 3.1운동을 조직적으로 준비했던 48명 중에 24명이 크리스천이래요. 그리고 독립 33인, 민족대표 33인 중에 16명이 이제 크리스천이라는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근데 1.2%밖에 안 되는 한국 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한국 사회가 리더십을 주었다는 것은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숫자가 작고 당시로 볼 땐 외래 종교라고 생각했을 텐데, 다시 우리의 위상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3.1운동 당시에 한국교회 크리스천들의 모습을 추적해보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3.1운동이 있은 다음에 한 두 달 정도, 그러니까 4월 30일 날 미국 기독교 연합회 동양문제연구소라는 기관이 있었대요. 거기에 당시 한국의 선교사로 활동하고 있었던 미국 선교사님이 보고서 하나를 올려요. 그 보고서가 뭐냐면은 한국의 기독교인들이라는 보고서인데, 그 보고서의 내용이 좀 길지만 그 내용을 아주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런 얘기예요. 한국의 기독교인들은 지금 나라 전체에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1.2%인데. 그리고 그들은 국제 정세에 정통한 트인 사람들입니다. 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국내외 정서에 깊은 관심을 갖고 본회퍼 얘기대로 한 손에 성경을 한 손에 신문을 이런 것을 그 당시 크리스천들이 잘 실천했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잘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민족 자결의 횃불을 든 선봉자들이었다라는 얘기가 거기에 기록되어 있었고요. 또 식민지 상황에서 모두가 소망을 절망으로 바꾸는 상황 속에서 끝까지 소망을 포기하지 않았던 유일한 부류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 그 보고서 내용에 담겨 있었대요. 물론 그 밖에 세부적인 내용이 있지만은 이 보고서 내용으로 볼 때 한국의 크리스천들이 상당히 열린 사람들이었고 그들이 민족을 견인하는 역할을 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나눠야 되는 숙제가 뭐냐면은 1.2%밖에 안 되는 크리스천들에게 한국 민족 전체가 어떻게 반응할 수 있었느냐, 그들이 오늘 우리와 무엇이 다를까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한국교회를 일시적으로 성장시킨 것이 기복주의라면 현재의 한국교회 위상을 땅바닥에 끌어내린 것도 저는 기복주의라고 생각합니다. 기복주의의 가장 큰 문제점은 현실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듯하지만 하나님보다 재물, 그래서 재물을 얻는 방법으로서 신앙을 해석하는 그런 측면이 강하기 때문에 오늘 현재 이런 불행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돼요. 그러면 3.1운동 당시 1.2%밖에 안 되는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이 달랐을까 저는 생각할 때 그들은 복음을 가졌을 뿐 아니라 복음적 삶을 살았다고 생각해요. 복음적 삶의 특징은 이타적이라는 거죠. 나만 복받겠다가 아니라 우리 민족이 살아야 한다라는 이타적 삶. 그것은 곧 또 다른 측면에서 볼 때 공동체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보다는 국가, 나 한 사람보다는 우리라는 측면에서 그들은 자기 자신이 편히 먹고 살 수 있었는데도 민족의 불행 앞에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사람들, 이런 아름다움이 있었고, 또 강자보다는 약자 편에 서고 물질이나 또 명예 이런 것보다는 사람 중심의 삶, 이것이 그 당시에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이 1.2%의 기독교인들을 볼 때 그들은 정말 민족을 사랑했고 그들은 정말 자기들에게 유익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운동에 반응해 주었고 해서 3.1운동이라는 아름다운 민족사의 한 페이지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한국교회가 다시 3.1운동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의 정신, 즉 복음적 삶을 살았다는데 우리 초점을 맞추고 복음적 삶이 무엇인가 고민하고 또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 싶네요.